아, 네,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 오일, 예, 금요일입니다. 음, 어, 어저께는 제가 방송을 안 했고요. 오늘은, 어, 그저께 담아놓은 캡스톤 파트너스가 오늘 좀, 음, 좀 반응이 오네요. 살살살 만져줬더니 이렇게 양봉이 올라가네요. 빨간 양봉이 쓰고 지금 이십이 퍼센트, 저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 먹고 있고, 어, 두산로보틱스가 많이 떨어졌네요. 음, 십만 원 언저리까지 막 내려오려고 하는데, 아, 조금 안 좋네요. 여기서 익절을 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 상황인데, 오늘은 에이아이주들이 좀 많이 올랐네요. 지금 에이아이고 해운주, 에너지, 반도체 뭐 똑같이 음, 그렇게 들어가고, 자동차주들이 좀, 현대자동차도 좀, 네, 그렇고, 폴라리스 오피스 또, 폴라리스 오피스가 뭡니까? 많이 들어봤는데. 아, 백신, 모바일 백신. 오, 이거 상 같네. <laughs> 오, 아까 보고 있었는데 상 같습니다. 그리고 우선 해운주들도, 예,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소말리아 쪽에 예멘 반군이, 예, 벌크선을 공격하고 막 이런다고 하니까, 어, 이제는 배는 그냥 무장을 하고 타야 되겠네. 그렇습니다. 에이치엠엠, 어, 해운주들, 뭐 그렇죠. 어쨌든 폴라리스 오피스 이거 아깝다. 아깝다. 캡스톤 파트너스는 전 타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며칠 더 들고 가겠습니다. 얘는 하고, 삼성전자도 좀 꺾였어요. 근데 이거 참 애매하네요. 조금 더 올라갈 줄 알았더니만 두산로보틱스도 음, 아, 애매한 상황입니다. 수익을 보느냐 아니면 뭐 보내주느냐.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또 절반을 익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혹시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저번에 절반 해서 익절했고, 오늘도 절반, 절반의 절반 그래서 절반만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다 매도 됐고, 네, 이렇게 돼서 캡스톤도 이게 상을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지금 상 갈 것 같은데 이거 이십사 퍼센트거든요. 지켜볼게요. 두산로보틱스 가지고 있다가 반절 익절하고, 요거 상가면 또 반절 익절. 오, 브이아이 보이고, 캡스톤파트너스가 얘가 좀 어디다 잘 투자한 것 같은데요? 봅시다. 왜 올라요? 브이아이 보이고, 뭐 때문에 오르는 거야? 지피티 스토어 출시? 음, 음. 오호호호호호, 그래? 에이티는, 어호호, 그래요. 그래요. 근데 뭐, 잠깐만요. 어, 에이아이 투자했구나. 요건 갖고 가봐야 되겠는데요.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서 지피티 에이아이가 스토어가 출시됐대. 오호호, 그래? 음, 투자했구나. 챗지피티 주목받기 이전부터 에이아이 산업에 투자했다. 에이아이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고, 생성형 인공지능 젠 에이아이부터 에이아이 헬스케어, 에이아이 솔루션 플랫폼, 스마트 팩토리 등을 다양하게 갖고 있다. 오호호호. 그래요. 본격 투자했네. 생성형 에이아이로. 그래서 오늘 마음 에이아이나 이런 게 오늘 저기군요. 좋았어. 뭔가 반응이 있어가지고 그저께 들어가 있었는데. 좋았어. 브이아이로 진행시켜 이거. 음흠, 좋아요. 좋았어. 두산은 반절 익절하고, 그죠? 오늘 두산 십만 이천오백 원에 익절하고, 팔만 구천 원인데, 네, 요거 익절이 아주 이백팔십만 원 수익을 받고, 캡스톤이 에이아이로, 야, 이거 봐라. 한글과 컴퓨터형은 왜 이렇게 됐을까? 자, 봅시다. 한글과 컴퓨터 우리 또 한컴 미드가 가지고 계시고, 어, 근데 얘는 왜 갑자기 까꿍을 하고 있을까요? 아, 십사 퍼센트 너무 올랐는데 얘도 뭔가 있는데요. 또 우린 또 요거 한 천주만 살짝 타놓겠습니다. 요거 요거 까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에이아이주들이 다 움직이네. 한글과 컴퓨터도 분명히 무슨 에이아이주 뭐 했을 거야. 어, 이거 좀 타놓고, 아, 캡스톤 좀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 브이아이까지. 오호, 지금 브이씨들이 많이 오르는데요? 음? 투자회사들이 지금 많이 오르네. 엄마, 얘 봐라. 살짝 단타 가볼게요. 얘도 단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휩쓸려서 지금 캐피탈, 지금 투자회사들이 지금 까꿍들 많이 하는데, 아싸라비용 투자를 잘했으면 올라가는 겁니다.
한글과 컴퓨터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조금 높이 들어간 건 있는데 조금 그게 좀 아쉽고, 아, 캡스톤 브이아이 걸렸네요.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clears throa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나이스.
I feel good, you look great.
캡스톤은 좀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I like you, I can't wait.
이거 상, 상 가는데요 오늘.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브이씨들이 지금 많이 올랐어.
I feel my heart erase.
에스브이도, 아, 얘 봐, 힘 봐. 엄마, 엄마, 날 잡았어. <laughs> 은강형 화이팅! <laughs> 은강형이 투자 제대로 했네. 허허허, 에스브이도 그렇죠. 나이스. 오, 오, 에이아이주들이 지금 스톤브리지 벤처 브이씨들 장난 아니구나 니들. <laughs> <laughs> 와, 브이씨들 완전 장난 아닙니다, 이거. 웃긴다. 다 같이 가자 하고 있습니다. 가자, 올라가자. 야, 캡스톤도 간다. 에스브이도 가고 스톤브릿지도 가고 다 가자. 뭐 이거 이거지 지금. 어? 이거 아니겠습니까? 얘도 에이아이네. 어, 이 형도 에이아이네. 이 형도 에이아이인데? 그래요? 오, 잠깐만. 천주만. 포시에스도 천주만. 에이아이, 에이아이 챗봇, 블록체인 등이 접목시켜 지능형 전문 분석 플랫폼을 개발했다. 아하, 그래요? 와, 그래요. 캡스톤 간다! 달려! 포시에스도 갈 것 같습니다. 얘도. 조용히 가고 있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마음의 에이아이는 너무 많이 갔어. 그리고 얘가 지금 포시에스를, 아, 이거 조금, 조금 더 탈게요. 이거. 천주만 더 탈게. 이천주. 음, 자, 얘는 이십육 퍼센트. 에스브이도 가고. <laughs> 에스브이 <laughs> 살짝 반응 와가지고, 어, 여기 세우더라고, 양봉을. 예, 살짝 만져줘가지고 형들이. 어머, 얘도 가네. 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천주뿐이 안 갔어, 씨. 포시에스 이천주가 다 갔나요? 다 가졌네. 자, 살살살 올리고 있어요. 에스브이 왜 이래? <laughs> 와, 씨. 질 수 없다! 캡스톤한테 질 수 없다! 깍꿍하고 있습니다, 둘 다. <laughs> 어, 이렇게 혼자 또 신나고 있습니다, 또. 이 수익을 보면 신나. 이게 반응, 이게 만져줄 때 반응 딱 오면은, 이게 금액이 얼마든, 이게 오-, 제가 예상한 게 오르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한컴도 얘도 뭔가 있습니다. 제가 뭐 내가 투자했어. 얘도 똑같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캡스톤은 이렇게 누르다가 오를 것 같아요. 누르다가 오를 것 같습니다. 음, 내일, 어, 다음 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웃기겠다. 재밌겠다. 다음 주.
These times it feels like nobody's right, yeah. So I'ma figure out what else to succeed and then invest all of my time into that and proceed.
한컴도 얌전합니다 지금. 어휴, 매물 벽이 없으니까 그냥 던져버리면 끝나버리는구나 그냥.
I need whatever the hell could make me happy, and I don't think you have a clue what could that be.
자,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유통 물량은 많이 풀린데, 풀렸는데 이렇게 좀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그러네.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여기서 오백 주 정도를 더 사볼게요.
I think this life could be special if I get rid of the devils.
네, 여기서
They think that I am a rebel. I think they want me to settle. There's nobody on my level.
만 육천 원 정도에 사는 게
They think that work is too stressful. I think that work is essential. The grind is all in your mental, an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I'll go through just to be in control of my life soon.
만 육천 원. 너무 높이 산 것 같아서
All the negativity, man, I'm immune. I don't really need a mask with all I've been through. I've been making changes for the ages. Five, ten year plans are contagious. I attack that shit, I'm tenacious. And if you ain't, get the fuck out of my way then. Got one life, I won't regret it.
내려왔을 때 조금 더 사겠습니다.
I will fight until I get it.
여기서 한컴에 이천 주 정도 살게요.
I'll look back one day from heaven and say, damn, I learned some lessons. And say, damn, I had no questions. I had fun in every second, and the journey was a blessing, yeah.
네, 내려왔을 때 좀 사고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조금 누르네요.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an make sense.
에스브이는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그냥 여기서 삼만 오천 원 먹고 나올게요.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오, 한컴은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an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지켜보겠습니다. 와, 씨, 이게 오 퍼센트를 빼버리네. 음, 음. 음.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고요. 오늘은 포시에스 담았고 한글과컴퓨터 담았고 캡스톤파트너스는 지켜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오십 퍼센트 익절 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고요. 음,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단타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냥 쭉 지켜보는 매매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모의투자입니다. 모의투자, 모의투자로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입니다. 네, 여기 써있죠? 네, 지켜보시고요. 네, 모의투자인데 뭐 이런 거 갖고 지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안 보시면 괜히 보, 보셔서 태클 걸지 말고 안 보면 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고요. 음, 오늘 또 아침에 좀 약간 책을 읽었는데 좋은 말. 네. 어, 온완튼조행. 크, 온완튼조행이 있더라고요. 나는 온전하고 완전하고 튼튼하고 조화롭고 행복하다. 뭐 이런, 이런 건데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소년이었습니다. 바이. 행복하세요.